와.
내 사랑이 환상이라고 했지. 동주 선생이 틀렸어. 진짜야.
그래요.
이제부터 구미호는 차대웅의 백 일 동안 여자친구다.
당신이 맞았어요.
대웅이가 저런데 내가 어떻게 옆에 있겠어. 나 거기까지 바라지도 않아.
호이 호이.
나 이제 정말 다 괜찮아.
우리 이제 친구 된 거야.
동주 선생, 우리 아주 멀리 떠나서 다시는 돌아오지 말자.
언제쯤 내겐 오긴 할까요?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하란 말인가요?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.
미호가 없다. 미호가 없다. 미호가 없다. 미호야.
자, 일로 와보세요. 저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 인간이 되고 싶어서 수백 년 동안을 몸부림쳐온 구미호가 바로 저 그림 안에 갇혀져 있는 그림이에요.